가새쑥부쟁이는 국화과 여러해살이 풀로 새싹이 돋고 자라는 모습이 쑥과 비슷하다 하여 쑥부쟁이, 잎이 뾰족하고 잎 가장자리에 작은 톱니가 있어 가새쑥부쟁이라 불리웁니다. 쑥부쟁이는 크고 화려한 꽃은 아니지만 어디서든 잘 자라고 힘차게 꽃을 피우며 자신의 모습에 만족하고 다른 꽃들과 조화롭게 어울리는 성격 좋은 참하고 예쁜 식물입니다. 그래서 식구들도 가득합니다. 가는 쑥부쟁이, 가새쑥부쟁이, 개쑥부쟁이, 개쑥부쟁이, 까실쑥부쟁이, 눈개쑥부쟁이, 단양쑥부쟁이, 미국쑥부쟁이, 민쑥부쟁이, 산쑥부쟁이, 섬갯쑥부쟁이, 섬쑥부쟁이, 쑥부쟁이, 개미취, 벌개미취, 좀개미취, 참취, 해국, 제주국화 등이 있습니다.